누구에게나비밀은 있습니다. 특히 가까운 사람에게는 말이죠. 우아한 친구들은 이십 년 지기 중년 친구들과 그 부부를 둘러싼 미스테리 드라마입니다. 갑작스러운 친구의 죽음으로 일상의 균열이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갑니다. 첫 느낌은 부부의 세계와 완벽한 타인이 떠올랐습니다. 모든 것이 완벽했다라고 시작했던 부부의 세계는 지금 이대로라면 영원히 행복할 것 같았다라고 시작하는 우아한 친구들과 뭔가 겹치는 듯한 느낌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부부의 세계 드라마가 시작할 때 태호와 선우는 너무나도 이상적인 부부로 그려져 있습니다. 곧바로 머리카락 한 올의 의심은 불륜과 배신, 복수로 서로를 파멸시키려 했었죠. 우아한 친구들의 안궁철 부부의 신뢰와 사랑도 곧 의심으로 이어질 지뢰들이 깔려 있습니다. 우아한 친구들에서 극중 워너비 중년 부부는 안궁철과 남정의 커플입니다. 일 화에서 이 커플은 중년 부부임에도 불구하고 그 일상의 달달함이 부부의 세계 일 화 때 보여주었던 태훈의 부부의 모닝키스만큼 불안불안했습니다. 역시나 초반부터 누군가에 의해 남편은 남편대로 아내는 아내대로 집안이 발칵 뒤집힐 만한 이성과 함께 있는 사진이 배우자에게 전송됩니다. 영화 완벽한 타인의 내용은 오랜만에 커플 모임에서 장난 같은 게임을 하자고 하죠. 게임 규칙은 바로 각자의 핸드폰을 테이블 위에 올려두고 통화 내용부터 문자와 이메일까지 모두 공유하자는 것이었습니다. 처음엔 흔쾌히 게임을 시작하게 된 이들의 각자 비밀이 핸드폰을 통해서 들통이 납니다. 처음 게임을 제안했던 것과는 전혀 다른 상상치도 못한 결말로 흘러갑니다. 영화 완벽한 타인은 폰이 울릴 때마다 묘한 긴장감과 비밀이 하나씩 공개될 때마다 뒤엉켜버린 관계들과 복잡미묘한 감정을 느끼게 합니다. 비밀은 숨기고 싶고 말해야 할까 말까 고민되고 충분히 오해 소지를 만들 수 있습니다. 긁어 부스럼이 될 수도 있지만 용기 있게 정면 돌파가 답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아한 친구들의 인물들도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조차 말할 수 없는 비밀을 품고 살아갑니다. 그리고 그 파장은 허를 찌를 것 같습니다. 충격적인 사건과 진실들이 드러나고 가족을 지키기 위해 사투가 벌어질 것입니다. 우아한 친구들에서 먼저 성공한 워너비 부부를 소개합니다. 안궁철은 치킨 프랜차이즈 회사 본부장이자 다정하고 로맨틱한 남편입니다. 아내 남정애는 야망과 완벽주의가 있는 정신과 의사입니다. 공부는 안 하지만 착한 아들까지 남부러울 게 없는 스위트홈을 보여줍니다.
아내가 업무상 호스트바에 가는 것도 이해했던 남편 안궁철이었지만 이 견고한 성은 곧 균열이 가기 시작합니다. 살인사건이 일어나고 안궁철은 아내와 함께 살인 용의자로 의심을 받는 듯합니다. 아내와 서로 의심하고 오해하는 사이가 되고 부부의 신뢰는 서서히 무너집니다. 가정뿐만 아니라 궁철은 직장에서도 입지가 위태로워지면서 고군분투할 듯합니다. 시작부터 이후에 펼쳐질 흥미진진한 스토리가 마구 궁금해집니다. 아참, 완벽한 타인을 안 봤다면 이 영화도 추천드립니다.